오늘은 한 해의 마지막이기도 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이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시느냐. 그래서 축복의, 축복의 메시지를 오늘 전함으로 올 한 해 메시지 이 강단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예수님을 잘 믿으면
자녀의 복을 받습니다.
자녀의 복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권세라고 하는 것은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돈 갖고도 안 되고 부모 잘 만나서도 안 되고 많이 배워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혈통으로 된 거 아니다. 육정으로 된 거 아니다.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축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요, 가장 큰 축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 가지 부수적인 축복도 보너스 축복도 많지만은 가장 큰 축복은 나같이 부족하고 허물 많고 죄 많은 인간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거는요, 어떻게 가능한지 아세요? 이것은 성령의 은혜로 가능한 것. 그래서 성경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를 양자로 입양했다는 거예요. 양자로. 한번 읽어보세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너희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너희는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그냥 육신의 부모님의 자식으로만 살다가 죽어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하필이면 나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나를 콕 집어서 콕 찍어서 내가 너를 내 호적으로 입적할게. 너는 지금부터 내 자녀가 되어줄래? 그리고 너는 나의 자녀로 살거라 하시면서 이제부터는 너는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다오. 아멘.
아멘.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우리 애들이 딸이 둘이 있잖아요. 어릴 때부터 얘들이요. 아니, 목회자 자녀들이 조금 힘들거든요. 사실은 좀 특별한 환경에 자라다 보니까. 근데 얘들이요, 어릴 때부터 아빠, 아빠가 내 아빠라서 너무 좋아, 감사해, 고마워 이러더라고. 여러분 뭐 짜증나세요? 아니, 어릴 때부터 그러더니 어젯밤에 우리 큰딸이, 시집간 큰딸이 전화 와가지고 아빠, 올 한 해도 수고 많았는데 아빠가 나의 아빠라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 아우, 여러분 이 기분 모르시죠? 딸 없는 분들은 더 속상하시죠? 그런데 말이죠, 저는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아빠한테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아빠라서. 난 하나님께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서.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는 고맙긴 한데 너무 가난했고 너무 못 배웠고 너무 부족한 게 많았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잖아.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하나님 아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서. 여러분, 제가 어제 설교 준비를 마무리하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이번에 영국에서 어, 영국의 이 국왕이 이 지금 찰스 어, 삼 세 이 국왕이잖아요. 이 영국은 우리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해마다 이제 새해가 되면은 국가의 공헌과 발전을 위해 애쓰신 분들에게 나라에서 국왕의 이름으로 훈장을 줍니다. 훈장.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이제 서훈자라 그래요. 서훈자. 영국에서는 훈장을 받는다. 나라에 공을 세운 사람들에게 표창한다. 이런 뜻이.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가유공자 뭐 이런 건데. 그런데 그 서훈자들을 쫙 발표하는데 최연소 서훈자가 나왔어요. 최연소 서훈자. 몇 살이냐? 아홉 살. 앞에 보세요. 어, 이, 이 허젤이라고 하는 이 아홉 살 소년인데, 이 남자아이인데 양다리가 없어요. 의족을 끼웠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가 왜 국왕의 훈장을 받지 해가지고 자료를 쫙 보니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를 실어놨어요. 얘가 원래 태어나서 사십 일 되던 때에 얘를 낳은 아빠가 얘를 마구잡이로 팼대요. 얼마나 팼는지 애가 그냥 죽은 거야. 완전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흘 동안을 방치했대요. 열흘 동안을. 여러분, 열흘 동안 애를 방치하면 죽지 삽니까? 그런데 애가 안 죽고 숨을 헐떡헐떡 쉬네. 그러니까 병원으로 가가지고 이래 응급조치를 취해가지고 의사가 살려야 되는데 살리려면 두 다리를 잘라야 되는 거예요. 그 두 다리를 절단했어요. 그걸 버렸죠, 부모가. 여러분, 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이 부모의 학대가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 이건 용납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보육원 저 보육원 떠돌아다니다가 얘가 누굴 만났느냐? 양부모를 만났어요. 양부모. 폴라와 마크라고 하는 양부모가, 우리나라 분들은 입양도 잘 안 하시지만은 저는 입양하는 분들을 정말 우러러 보거든요. 우러러 봐요. 그런데 우리나라 분들은 다 이렇게 가가지고 어떤 애를 선택하느냐 하면 잘생긴 애, 좀 올막돌막하고 이렇게 뭐 총기 있어 요런 애를 택하잖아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아, 이게 좀 달라. 우리하고 의식 수준이 달라요. 이 폴라와 마크 이 두 내외가 가서 가장 형편없는 두 다리가 잘린 이 허젤이라고 하는 아이를 입양하겠다고. 진짜 하겠냐고. 하겠다고. 우리 둘이가 아니면 저 아이를 누가 돌봐줄까? 그래가지고 얘를 데리고 가가지고 다리를 의족을 끼워주고 얘한테 무한 긍정으로 키운 거예요. 어? 너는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다 하면서 신앙으로 얘를 어릴 때부터. 그리고는 이 아빠가 얘하고 뭘 했느냐 하면은 아동학대 처벌 캠페인, 그러니까 처벌 강화 캠페인이에요. 아동학대를 하면 처벌을 강하게 줘야 된다 라고 하는 이 운동을 펼쳐 저 이 영국 전역에서 호응을 얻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 기부금이 일시적으로 삼십억이 모였대. 삼십억이. 그래서 얘가 영국 이 황실에 이게 들어간 거예요. 아이고, 이런 애한테 상을 안 주면 누구한테 주겠노? 그래가지고 이번에 국왕이 일월 초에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허재대 육신의 아버지는 얘를 때리고 죽일라 그러고 버렸어요. 그러나 얘를 입양한 양부모는 지극정성으로 키운 거예요. 아마 앞으로 얘는요, 제가 오늘 처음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하지만 대단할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마 얘는 대단할 겁니다. 우리 인생이 어떻습니까? 우리 육신의 부모는 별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여기 뭐 대단한 집안에서 나신 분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양부모, 나를 입양하신 하나님 아빠, 저와 여러분들을 입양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마다 때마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세상에 세상에 아무리 악한 아비라도 자식한테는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늘 아버지께서, 하늘 아빠가 너희를 세상 죄 가운데 구속 건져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여러분, 요 성탄절 때 새벽에 서울의 저 방학동의 한 아파트에서 삼 층에서 화재가 나가지고 그 불이 사 층으로 올라갔잖아요. 나는 우리 방학동에 우리 처남이 살고 있기 때문에 초긴장하고 내가 받는 거예요. 삼 층의 불이 사 층으로 올라오니까 사 층에서 살던 그 네 가족이 젊은 가족이에요. 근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불이 하마 들어왔어요 벌써. 그래가지고 엄마는 아들내미를 창밖으로 집어 던졌는데 다행히 거기 재활용 쓰레기가 모여져서 거기 떨어져서 애는 살았고 엄마도 그쪽으로 뛰어내려서 살았대요. 그런데 아빠는 일곱 달 된 딸내미를 이불 속에다가 이래가지고, 왜냐하면 여기 있어도 죽으니까 금방 이게 지금 독가스가 그냥 연기 마시면 죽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얼마, 나라도 그랬겠어. 나라도 나라도 우리 딸내미 그렇게 끌어안고 사 층에서 뛰어내린 거예요. 뛰어내리다가 아빠는 아스팔트에 머리를 부딪혀서 현장에서 죽고, 현장에서 죽고, 이 애기는 아빠 품속에 그 이불 속에 쌓여가지고 산 거예요. 산 거예요. 여러분, 이 일곱 달 된 이 딸이 훗날 커가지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됐을 때 이 엄마가 저 아빠 묘지에 가서, 얘야, 너희 아빠가 불이 났는데 널 살리려고 두꺼운 이불에다가 너를 싸가지고 사 층에서 그 높은 십 층에서 뛰어내리다가 너희 아빠가 돌아가셨거든.
그 딸이, 아, 나의 아빠는 정말 정말 너무 고마우신 분이로구나. 아빠가 죽으면서까지 날 살리려고 그렇게 뛰어내려. 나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예수님을 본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라고 하는 포대기에다 끌어안고 그 불길 속에 수많은 로마 군병과 유대인들이 창으로 찌르고 채찍으로 칠 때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려고, 우리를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건져내시려고 주님이 그렇게 하여 우리를 살려주셨다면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지켜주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와서 허허벌판 광야를 돌아다닐 때 사십 년 동안 배고픈 적 없어요. 헐벗은 적 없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책임을 진다. 내가 너를 불러낸 이상. 그래서 어떻게 하셨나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지 않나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내주지 않았나요? 그 광야의 위태로운 위험한 무서운 짐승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감싸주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저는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일월 달부터 내 스케줄표가 여기 달력에 있거든요. 쫙 지켜봤어요. 일월 달부터 나는 거의 메모를 여기 달력에다가 다 하니까 꽉꽉 찼잖아. 한 달이 그냥 빼꼼 빈 날이 없어요. 꽉 찼어요. 열두 달 동안을 내가 이걸 캡처해가지고 우리 가족톡에다가 올려놓고 밑에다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써놨어요. 이천이십삼 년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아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새벽에 제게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알아요? 사랑하는 종아, 너는 감사만 하면 된단다. 감사만 하면 된대요. 여러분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살아온 날들을 한번 회고해 보세요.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힘이, 능력이 대단한 기술이 있어서 여기까지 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열두 달 동안 우리를 지켜줬어요. 하나님이 열두 달 동안 우리를 굶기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에게 평화가 깨어지지 않도록 전쟁을 막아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업과 일터를 지켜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건강과 자녀들을 보호해 주셨지 않아요.
아멘.
우리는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살아보지 못했던 이천이십사 년을 감사함으로 맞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영생의 복을 받습니다.
영생의 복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잘 아는 말씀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자, 한번 따라 할까요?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은요 절대 멸망치 않고요 영생을 얻습니다. 아멘.
아멘.
영생이 뭔지 아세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영원히 사는 걸 부인해, 부정해요. 그냥 이렇게 육신적으로 살다가 백 살도 못 살고 죽고 끝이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 속지 마세요. 그 악한 마귀 사탄이 한 얘기예요. 그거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인생의 창조주 하나님이 말하기를 죽고 나면 육의 생명은 끝나지만 영의 생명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면 어떻습니까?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는 것처럼 우리의 육의 생명이 끝나면 영적인 생명이 다시 시작이 되는데, 이게 진짜 기가 막힌 진리입니다. 영적인 생명이 시작이 되는데 어디에서 영원히 사느냐 이 말입니다. 어디에서 영원히 사느냐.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지 않고 살던 사람들이 가서 살 영생은 어딘지 아세요? 지옥이에요. 그래서 이걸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지옥에서의 영생을 영벌이라 그랬어요. 왜? 거기는 영원히 살되 형벌 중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죽하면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차라리 너 눈 두 쪽 가지고 지옥 가게 생겼거든. 한쪽을 뽑아내서라도, 한쪽을 뽑아버려서라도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된다. 한쪽을 잘라내더라도 두 다리 멀쩡하게 천국 가는, 지옥 가는 것보다는 잘라내고 천국 가는 게 낫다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지옥은 이렇거든. 구더기도 안 죽어, 불도 안 꺼져. 차라리 꺼지고 죽으면 끝이면 좋겠는데 그 형벌의 끝은 없다 이 말. 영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비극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지옥으로 떨어져서 영원한 형벌에 떨어지는 자 한 분도 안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왜 애끓는 마음으로 설교하는지 아세요? 오늘 이 설교가 제 인생 목회 여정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며 설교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저는 적어도 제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다른 건 몰라요. 다른 건 몰라요. 하나님이 제가 목회하는 동안 우리 교회 이 영적인 바운더리 안에 있는 성도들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이 복음, 이 진리, 이 생명의 말씀을 못 듣고 못 믿어서 교회에 멀쩡하게 주일날 출석 잘해놓고 지옥 가는 사람이 있을까 봐, 있으면 안 되겠기에, 그러면 내가 주님께 책망을 듣겠기에 한 사람이라도 이 말씀을 듣고 제대로 깨우치고 그냥 교회만 나오지 말고 예수님 제대로 믿어서, 제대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 주시는 이 축복 영생의 복을 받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거기에는 곡하는 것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어요. 다 지나갔어요. 우리를 양자로 입양하신 하나님 아빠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장례식장 가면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슬퍼도 슬프지 않아. 눈물이 나도 애통한 눈물이 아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찬송을 불러요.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 보면 희망이 있어요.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 해보다 더 밝아. 거기는 믿는 사람만 가는 거예요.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주님이 예비해 주셨네. 찬란한 주님의 빛이 있으니 거기는 어두움이 전혀 없어, 슬픔도 없어요. 우리가 거기서 만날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우리 예수님 만날 때 얼마나, 이 세상 작별한 성도들 하늘에 올라가면 만나요. 인간의 괴로움이 끝나고 다 끝나요. 이별의 눈물이 없겠네. 사 절 우리 같이 해봐요. 광명한 광명한 하늘에 계신 주, 우리도 모시고 살아. 우리도 모시고 살겠네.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성도들 즐거운 노래, 영광을 주님께, 영광을 주 앞에 돌리. 며칠 후 며칠 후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면 요단강 건너가 우리 엄마도 만나고 아빠도 만나고 며칠 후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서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건너가 만나리.
이 땅에 예수님 잘 믿고 사시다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의 복락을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잘 믿으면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예수님을 잘 믿으면 구원의 복을 받습니다.
구원의 복을 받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한번 따라합니다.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라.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언뜻 보면 하나님 너무 아파요, 힘들어요, 괴로워요, 왜 이래요 할지 모르지만 그것 자체도 더 깊이 깨닫고 나면요, 그 안에 놀라운 보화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 안에 놀라운 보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 겉으로 보면은 쓴 것 같지만은 애들이 막 감기약 먹을 때 막 싫어하잖아. 막 안 먹을래 그러잖아. 그래도 막 입에 떠넣잖아, 엄마가. 왜? 먹어야 살아. 먹어야 나. 건강 얻으려면 먹어. 그래가지고 요즘은 의사들이 아주 약사들이 약삭 빠르게 거기다가 달콤한 설탕을 따가지고 달게 만들어놔서 잘 먹지만은 우리 어릴 때는 그 써가지고 안 먹으려고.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난 많은 사람들이 원튼 원치 않든 주인을 잘못 만나 삽니다. 그 주인이 뭘까요? 원주인이 누굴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 딱 태어나는 순간 우리의 주도권을 주인, 주인의 자리에 딱 차지하고 들어서는 존재가 사탄, 마귀, 귀신이. 이거 삼 종 세트입니다. 그래서 사마귀가 딱 잡아버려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죄 가운데 꽁꽁 묶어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 그래서 너는 내 시키는 대로 해. 그래서 죄의 종노릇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막 죄 짓고 살면서도 죄인 줄 몰라. 왜? 주인이 마귀인데, 사탄인데. 그러니까 막 시키는 대로 하니까 자기 잘하는 줄 아는 거야. 그래 마약 하니까 결과가 뭐예요? 사망이요. 마약, 마약 그거 손 잘못되면 죽어요.
술 자주 먹으면 그거 죽어요. 담배 많이 피우면 안 좋아요, 건강에. 교회 안 나오고 세상 가가지고 세상 향락과 쾌락에 빠져보세요. 금방은 좋은 것 같지만 돌아서면 후회해요. 왜? 마귀 사탄과 귀신은 삼 종 세트로 연합 단결해가지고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어디로 결국 끌고 가느냐? 이렇게 죄를 짓게 해서 끌고 가는 최종 목적지는 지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옥으로 질질 끌려가면서도 지옥인 줄 몰라요. 자기가 그 지옥에 떨어져서 얼마나 고통당하고 영원히 형벌 속에 살게 될런지를 몰라요. 왜? 사탄, 마귀, 귀신이 그렇게 현혹해 놨거든요. 가스라이팅을 시켜놔 버렸어요. 너 이렇게 살아도 돼. 너보다 죄 더 짓는 사람도 많더라. 왜 비교를 그 사람하고 해요? 더 높은 사람은 없어요? 더 고상한 사람은 없어요? 더 거룩하고 더 경건하고 더 숭고한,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욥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의 기준으로 삼지. 아니, 사람 말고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지. 왜 옆에 있는 그 사람, 여러분보다 꼭 모자라는 사람, 못난 사람, 여러분하고 비슷한 사람을 기준으로 삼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사탄과 마귀 귀신은 아주 치밀하게 우리를 끌고 어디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발벗고 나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옷을 벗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으로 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와가지고 그걸 멸한 거예요. 그걸 사탄 마귀 귀신을 멸한 거예요.
아멘.
죽음을 물리친 거예요.
아멘.
어둠을 물리친 거예요.
아멘.
좌절과 절망 속에서 허덕이는 불평과 원망 속에 지옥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을 건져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절망 가운데서 희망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바꿔 놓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믿는 우리를 심판에 절대로 이르지 않게 하고 사망에서, 한번 따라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세요. 이제 결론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 컵이 있어요. 요 컵을 우리 인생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여기 우리의, 여기 김경년이에요. 이게 여러분이에요. 이 컵이.
이 컵에 진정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와서 이 컵을 잡았어요. 손으로 잡았어요. 여기는 어디냐? 지옥이에요. 여기는 어디냐? 어두움이에요. 여기는 절망. 여기는 한없는 저주의 자리예요. 여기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마귀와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이걸 잡아버린 거예요. 원래는 마, 사, 사탄과 마귀와 귀신이 이걸 잡고 있었는데, 그래 부려먹었는데 마음대로 마음대로 작동했는데 예수님 와서 그걸 확 물리치고 이걸 예수님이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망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겼어요. 할렐루야.
아멘.
자, 지옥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옮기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제는 더 이상 기어이 거기에 들어가겠다고 몸부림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잡고 계신 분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예수님의 손에 잡혀 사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살아내시느라고 참 수고가 많았지만 내 공로 아니에요. 내 능력 아니에요. 내 실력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였는 줄 믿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이천이십사 년도도 하나님의 손에 잡혀서 하나님이 내게 주실 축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